태그 다 떼야 돼? 예, 다 떼.
인바디 공항에서 잴 줄 몰랐어요. 일단 몸 상태 체크하는 거예요. 근육량, 뭐 지방 이런 거.
지다.
예. 중요한 그런 대회니까 예. 감독님이 원하시는 거 선수들이 잘 하나 돼가지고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게 잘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결과가 중요하기 때문에.
지금까지는 좀 담담하고요. 이제 두바이와 이제 카타르 도하에 들어가면 그때부터 아마 심리적으로 많은 압박을 받으면서 긴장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제 어깨가 많이 무겁습니다. 또 대표팀의 또 코치도 맡고 있기 때문에 두 가지 일을 다 하면서 일단 첫 번째 스타트를 분위기를 잘 띄워야 되지 않았나 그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일단 리우 올림픽의 본선에 무조건 나갈 수 있게끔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정면 보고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. 하나 둘 셋 하면 오른손 들고 화이팅 하겠습니다. 자, 하나 둘 셋.
화이팅!